2022년 10월 3일 월요일 후아유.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30장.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두려워하거나 사람을 의지하거나 자기 경험을 의지하는 마음이 그런 것들이 마음에 가득 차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러한 것을 고난을 통해서 제거하시고 우리를 정결 회복해 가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. 오늘 다윗이 그러했습니다. 다윗은 계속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오긴 했으나 사울과 헤어질 때 자신의 경험을 의지해서 또 사울을 두려워하여서 블레셋으로 망명을 자기가 선택합니다. 그의 선택 이후의 모든 여정은 쉽지가 않습니다. 이스라엘, 동족 이스라엘과 전투를 하게 되었었지만 그곳에서 벗어나 한시름 돌릴까 했지만 시글락에서 돌아왔을 때 아말렉이 자기 두 아내와 모든 재물을 다 약탈해 갔습니다. 그것이 또 힘들어서 주변 사람들이 다윗을 원망하여 죽이려 했을 때 그때 다윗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회개하며 의지합니다. 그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십니다. 그 다윗을 다루셨던 하나님은 지금 저를 다루고 계십니다. 주님, 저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인도함을 잘 받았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역도 감당을 했었긴 합니다. 그러나 어느 시점에서부턴가 저는 그 하나님을 등지고 여자로서의 행복을 꿈꾸며 그것을 누리고 싶어서 제가 선택하고 노력하여서 주님, 결국엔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죽음을 생각할 만큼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지금 고백할 수 있는 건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나의 영이 회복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져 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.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. 아니, 포기할 수 없습니다. 나 또한 하나님 없이는 죽은 존재라는 것을 절감했습니다. 하나님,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. 그리고 여전히 내 안에 나의 의, 또 하나님 외에 더 크게 자리 잡고 있는 잡다한 것들을 다 드러내 주시고 주님, 온전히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만 자정해 주셔서 나의 생각과 나의 삶을 다스리고 지배해 주시기를 간절히 의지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